죽어. 오케이. 어? 이거 뭐야? 다음 챕터. 이거구만. 드디어 들어갑니다. Let's go. 오, 설원이구만. 근데 여기는 영혼의 가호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지 못하네. 아쉽구만. 오, 약간 포탈도 뭔가 신비로운 그런 느낌. 좋아요. 오, 근데 애들 너무 약한데? 아, 저 스나이퍼 역시나 한 마리씩은 꼭 이렇게 있어. 저런 역겨운 스나이퍼들이. 이렇게. 자, 보물방. 맵이 좀 귀찮게 돼 있네. 좋아요. 이게 스나이퍼 주제 왜 이렇게 단단해? 오, 엘리트까지. 오, 쉣. 이거 두 마리를 잡아야 돼, 이거? 오, 쉣. 너무 약해. 자, 갈아주고요. 어? 그러고 보니까 아까 아니지? 와, 기본 15강이네? 잘못 본 게 아니구나. 이건 좀 대단한데? 근데 왜 총을 줘? 필요 없는데? 필요 없어요. 아, 스크롤이나 주지? 너무하네. 약간 저는 되게 오래전부터 이 게임을 즐겨온 유저로서 약간 감격스럽네요. 드디어 1년 만에 마지막 챕터를 보는 거니까.
자, 오! 오, 비행 접시 뭐야? <laughs> 이게 뭐냐고. 약간 신박한데? 약간 뭔가 좀 잘 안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챌린지까지.
影分身の術。
아, 오, 쉣. 그림자 분신술까지? 아, 쟤가 진짜구나. 어, 아니네? 뭐야? 아, 뭐냐고. 빨리 죽어주면 안 돼? 오케이. 자, 들 다 갈아주고. 자, 이 각성이 도 없네? 왜지? 이게 더 좋아. 어? 약간 길이도 되게 짧네. 아, 또 왔어. 아이, 원숭이 죽어. 오케이. 이 UFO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네. 오, 쉣. 한 대만 맞아도 치명타. 오케이. 도끼 스택만 쌓이면 그냥 끝나는 거요. 나이스. 끝났나? 다. 오호, Good.
빡세다. 확실히 좀, 빡세네요. 각인을 또. 네. 오, 야, 씨. 강화까지 딱 깔끔하게 해주고. 야, 무기가 아주 그냥 옵션이 예쁘게 떴어요. 좋아, 좋아. 여기서도 무기가 뜨겠지? 에라이. 이건 좀 아쉬워. 자, 다음 스테이지. 이제 마지막 보스 최종 스테이지. 얼마나 기다렸던가 이 순간을. 할 건 없고요. 야, 무기 봐. 미친. 아, 이거 뭐야? 태국대로 갑니다. 가자. 내가 마지막 보스냐? 오, 멋있어. 오, 오지마. 오우, 쉣. 뭐야. 잠깐, 이거 뭐, 밑에 또 뭐 게이지가 있는데? 뭐, 뭐야, 무적? 아, 이거 깨트려. 아. 깨달았다. 오, 오! 됐죠? 아이고, 못 피해. 이거 깨트려야겠다. 미리. 오케이. 오, 탄막. 아, 오, 이거 너무 세. 오, 자, 페이지 넘겼고. 저 중국어 뭐라고 하는지 몰라요. 어? 잠깐만. 이거 빨리 녹여야 되나 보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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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제발. 오케이. 오케이. 어? 뭐야, 끝났어? 뭔가 좀 싱거운데? 내가 좀 더 강한 걸지도? 야, 마지막 보스 클리어.
아유, 멋있어. 잘 만들어놨는데? 오케이. 오, 뭐 이렇게 막 날라다니고. 백잔으로 돌아가기.